여러분들, 씨아이에스는 이제 2차 전지에 대한 전극 공정 핵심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믹싱 공정을 제외한 전극 공정에 턴키 공급이 가능한 2차 전지 장비 업체예요. 당연히 이제 다 같이 2차 전지 떨어지다 보니까 뭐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 다른 2차 전지는 솔직히 이 씨아이에스가 오른 거에 비해서는 많이 올랐잖아요, 그 전에. 근데 얘들은 많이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쏴야 돼요. 그게 정상이죠. 그래서 현재 공장을 4개, 이 4개를 가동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생산이랑 고객사 납품 등을 고려했을 때 실질 생산 능력 이게 3천억 미만이에요. 그래서 이 전방 확대도 필요하고 고객사의 다변화, 이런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는데 20년도부터 얘들이 제품별 이 생산 능력을 각각 40% 가까이 확대했어요. 당연히 올해 2분기부터 이제 신공장, 상공장에 대한 인허가가 완료될 거고 전체 생산 능력이 5천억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게 설비가 당연히 올라왔기 때문에 얘들은 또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많이 오른 2차전지 업체들을 공통점을 봤을 때 얘들보다 수익성이 오히려 낮습니다. 그런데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씨아이에스는 오른 거에 비해서는 당연히 방어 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프로젝트가 이 장비별로 투입되고 있고 한 개 라인업이 이 라인이 셋업되면은 동시에 투입되는 구조. 이게 일본이랑 비교해보니까 좀 가격 경쟁력이 우수해요. 특히 엘지엔솔의 전극 공정 내에서 국내 업체들의 엠에스가 확실히 증가하고 있죠. 유럽을 중심으로 했을 때 북미 지역까지 해외 메이저 업체들로 매출처를 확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안정적인 국내외 신규 수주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에프에이가 씨아이에스의 지분을 25%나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 믹싱을 전공정에 대한 턴키 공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수익성이 좋다. 이 해외 배터리 셀 업체 쪽에 턴키 공급에 따라서 당연히 시너지가 엄청나게 나올 거다. 지금 영업이익이 솔직히 20년, 2년도가 주춤했어요. 그런데 이게 23년도부터는 얘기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품을 봤을 때 이 녀석들이 매출액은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22년 4분기, 이 4분기가 폭발적으로 나왔고 솔직히 1분기, 2분기, 3분기는 박살났어요. 근데 4분기부터 보고 이번 연도 1분기를 좀 확인해 보니까 오, 이거 얘기가 다르다. 정말 수익성도 좋고 정말 괜찮다. 그러면은 얘들 같은 경우가 현재 시가총액이 8천억 정도죠. 좀 안 돼요, 8천억이. 근데 얘들이 외국인 보유 비중도 지금 3.69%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를 봤을 때 지금 이 씨아이에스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자, 외국인들도 슬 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수급을 봤을 때 주도하는 세력들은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 좋아 보이는, 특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코리안 discount가 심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주목하는 주식이다? 이러면은 주가는 뻥뻥뻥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많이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수주잔고, 이 수주잔고가 해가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매출보다 수주잔고가 더 많아요. 그러면 정확히 이게 23년도에 다 터진다는 얘기인데, 이게 실적 발표 전에는 무조건 씨아이에스를 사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펀더멘탈적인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분명히 봐야 돼요, 이거는. 이 2차전지 소재 업체랑 장비 업체랑 봤을 때 확실히 소재 쪽이 value가 엄청 높아요. 거의 뭐 한 3배 정도 높습니다. 근데 지금 장비 쪽이 전혀 부각을 못 받고 있죠. 이게 반대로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반대로 바뀌어요, 이게. 그러면은 가장 먼저 오를 놈이 뭐다? 이 씨아이에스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들어가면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주목해야 된다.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들 주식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는 거죠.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종목을 잘 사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발굴해서 주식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도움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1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3,534원에 매수 들어가서 1300%가 넘는 수익률로 1,400만 원 이상의 수익 실현을 했죠. 단 100만 원으로 이제 약 1,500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2,591원에 들어가서 이제 1000%가 넘는 수익률로 1억 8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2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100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1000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1억 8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원이, 이 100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00% 이상 또는 1000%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1000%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1000% 아니 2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1000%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1억 매매 달성법 100만 원으로 이제 1000% 이렇게 즉 10배의 수익을 내면은 1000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1000만 원으로 다시 1000% 수익을 내면은 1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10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300만 원이면 3억, 500만 원이면 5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TV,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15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000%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1000% 나는 종목, 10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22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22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8월 말이 되기 전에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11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22년 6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7월달, 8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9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면은 50에서 100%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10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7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3달 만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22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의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RSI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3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1400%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400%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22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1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었다, 1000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또 공개해드려서 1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1억, 자, 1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같이 들어서 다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